여기서 기다려.
좀만, 응?
보고 싶을 것 같은데.
어쩔 수 없는걸.
어, 배고프다, 왈. 먹을 게 없나, 왈? 어, 당 떨어진다, 왈. 어. 어? 여긴 어디지, 왈?
어머, 깨어났네. 어서 밥부터 먹으렴. 착하지, 착하지. 아우,
어, 착한 사람들이다. 왈, 왈.
어구구구구구구.
왈, 오늘은 뭐해, 왈?
착하지, 착하지. 잠시 손 좀 내밀까?
왈?
삐죽. 하, 미안해. 우리도 어쩔 수 없었어.
어, 갑자기 졸리다. 왈.